잘못되면 혼자 나가봐야. 뭔 소리야?
빚이 조금 더 있어.
얼마나?
일억. 다음 달까지 못 갚으면 내 눈이랑 간이랑.
야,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히트, 히트 작품이죠. 오징어 게임에서 이 정말 눈물 줄줄 흘리게 만든 강애심 씨. 아이고, 용식이 엄마로 나왔는데, 야, 요즘에 뭐 드라마가 막 얼마나 재밌는지, 뭐 영화도 지금 우리 한국 그 케이팝 그 영화가 지금 만화 영화가 최고로 그 히트하고 있죠. 그 일 등이고 넷플릭스에서. 뭐 또 이번에 그 나왔던 이, 저, 오징어 게임에서 저는 이 강애심 씨, 야, 이거 저는 이 강애심 씨를 솔직히 뭐 그냥 어, 어, 이렇게 뭐 그렇게 잘 모르는 이 탤런트였습니다. 근데 이번에 이 드라마를 보면서 너무 내가 호감을 갖고 이렇게 간단하게 찍고 있습니다.
자기 탓을 하면서 막 가슴을 줘 뜯어요. 우리 용식이가 그랬어요. 애가 너무 물러 터지고 바보 같아서.
제가 이 이분을 제, 제대로 보기 시작한 거는 정숙한 세일즈에서 이 주인공의 엄마 역할로 나왔는데, 와, 나 이분이 어떻게 엄마 역할로 나오지? 항상 제가 보는 거 아주 단역 이런 것만 했던 걸 기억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조연, 아주 그 극이 큰 조연으로 나왔었습니다. 이 장면은 이제 최근에 제가 노무사 노무진을 보면서 이게 이제 죽은 그 청소 용역 그 대학교에서 하다가 돌아가셨다가 귀신으로 해갖고 어 다시 돌아온 이런 상태인데, 어, 이번에 이런 역할을, 굵직한 역할을 보면서 제가 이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싶어서 저 간단하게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. 강애심 씨는 올해 육십삼 년생, 육십삼 년이고 연세도 그러니까 육십이 세나 육십삼 세, 한국 나이로 육십삼 세죠. 아, 원래는 유치원 선생을 하다가 지금 그, 그 한 스물한 살 때부터 해갖고 연극단원 해가지고 아주 유명합니다. 노래하는 연극, 어, 노래하는 그 뭐 연극 배우 이래가지고 유명하긴 하다고 하는데 저는 이분에 대해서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. 야, 지금 연기 인생 사십 년 차인, 어, 강애심 씨, 참 이번에 정-, 정말 다시 한번 보게 됐습니다. 항상 응원할 테니까 멋진 연기로 우리들 곁에 항상 있어 주세요. 감사합니다.